이렇게 쬐끄만한 이게 2대 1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쬐끄만한 거에 보면 2대 1이 x대니까 여기가 4가 나오고
음. 아, 네.
이거 전체에서 보면 넓이가 4대 그러니까 이거 쬐끄만한 거는 4대 전체 하면 6 더하기 x잖아요.
네. 네.
여기가 3이 나와요.
아, 그렇군요. 완전 해결 잘하셨네요, 선생님. 우와, 대박.
중선이 내리는데 선을 그때 그게 이렇게 쭉 중선이 밑변을 내릴 때 밑변을 1등분하고 밑에 있는 변의 길이를
네. 아, 네. 중선이 원래 그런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3등분을 나눠져 있어서 2대 1 이를 할 수 있는데 넓이의 비는 달라서 넓이는 2대 1이 아니라 4대 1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네. 아, 어떤 넓이에 비요, 선생님?